차 있어요.
아, 차 있으시구나.
역시. 빼주는 거죠.
실리콘 다시 싸주실라고?
네, 어차피 SMC는 조립식이니까 실리콘 떼어내고 얘를 떼어낸 다음에 이쪽에서 신발장 쪽으로 구멍을 뚫고 천장 쪽으로, 이쪽에서도 이 주방 쪽에 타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장 위쪽으로 뚫어가지고 그쪽에 이제 서라운드 빼내고 거기서 구멍 뚫어가지고 빼내는 걸로 이렇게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이쪽으로는 다이렉트로 못 빼고 천장 위쪽으로 서라운드 빼내고 위쪽으로 빼내서 거기다 이제 타공을 해가지고 끄집어내서 이쪽으로 쭉 가서 이쪽으로 오는 거죠. 이쪽으로 와서 이제 쭉 내릴 거예요. 이게 타고 구멍 해가지고 밑으로 빼서 이제 내려가지고 이쪽에서 올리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 뭐 설치하는 거예요?
인덕션.
인덕션?
네, 인덕션. 네.
우리 집 소중한 공간, 집고가 함께 편안한 순간, 작은 수리부터 큰 변화까지 모두 다 믿고 맡겨주세요.
문이 삐걱거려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하면은
하나 썼다.
전문가가 해결해 빠르게 해요. 전기배관, 주방, 수리까지 모든 문제를 해결해드리죠.
집고 집고 언제나 함께해. 집고 집고 집고와 함께해.
비웠네.
집고 집고 믿음의 파트너.
전화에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제 전기 작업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뭐 누전이라든지 그런 게 없는지 누전 테스트를 하고 진행을 할 겁니다.
집고 집고 집고에 맡겨봐.
그래서 하기 전에 차단기를 내리고 해야 되기 때문에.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곳, 우리의 집 꿈이 자라는 곳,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을 위해 집고가 함께해 변화를 만들어.
친절한 서비스, 정성 가득, 당신의 마음을 이해해요.
네, 그 벽 쪽으로 넣으면 돼요.
소중한 집을 지키는 일, 집고와 함께라면 문제없죠.
집고 집고 언제나 함께해. 집고 집고 집고와 함께해.
걸리거든요. 보자.
집고 집고 믿음의 파트너. 집고 집고 집고에 맡겨봐.
어떤 일이든 두려워 말고 집고가 있잖아. 믿고 맡겨봐. 우리의 손길로 집을 새롭게 행복이 가득한 그런 집으로. 집고 언제나 함께해. 집고 집고 집고와 함께해. 집고 집고 믿음의 파트너. 집고 집고 집고에 맡겨봐. 집고 집고 우리 함께해. 편리한 손길로 행복을 더해. 집고 집고 믿음의 파트너. 우리 집을 사랑해. 집고와 함께. 집고 언제나 함께해. 집고 집고 집고와 함께해. 집고 집고 믿음의 파트너. 집고 집고 집고에 맡겨봐. 집고 집고 우리 함께해. 편리한 손길로 행복을 더해. 집고 집고 믿음의 파트너. 우리 집을 사랑해. 집고와 함께.